새벽 5시, 아무도 깨지 않은 고요한 시간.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딸의 결혼식 구두를 닦고 있었습니다. 헝겊에 구두약을 묻혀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닦아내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자꾸 핑 돌았습니다. 이 구두를 신고 저 아이가 내 곁을 떠나는구나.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올해 66입니다. 평생을 공장에서 일했고 손에는 기름때가 배어 지워지지 않습니다. 거친 손입니다. 투박한 손입니다. 그런데 오늘만큼은 이 손이 세상에서 가장 조심스러웠습니다. 딸아이 지연이가 태어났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2살입니다. 오늘 이 아이가 결혼을 합니다. 새벽에 잠이 깬 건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평생 새벽 5시에 일어나 공장에 출근했으니까요. 그런데 오늘은 공장에 갈 날이 아닙니다. 딸의 결혼식이 있는 날입니다. 부엌으로 가서 물을 한 잔 마시다가 문득 보였습니다. 현관 신발장 위에 놓인 하얀 구두. 딸이 오늘 신을 구두였습니다. 다가가서 집어들었습니다. 생각보다 가벼웠습니다. 아니, 너무 가벼웠습니다. 이렇게 가벼운 신발을 신고 어떻게 저 먼 길을 갈까? 그 생각을 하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구두를 들고 거실로 왔습니다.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새벽 어스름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요. 서랍에서 구두약을 꺼냈습니다. 헝겊도 꺼냈습니다. 그리고 앉아서 천천히 구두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구두를 닦으면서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지연이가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가 생각났습니다. 빨간 운동화를 신기고 손을 잡고 걷게 했던 그날. 아이는 몇 걸음 걷지 못하고 자꾸 넘어졌습니다. 아빠 아파. 울먹이는 아이를 안아올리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지연아. 천천히 가면 돼. 아빠가 있잖아. 그런데 이제는 내가 손을 잡아줄 수 없는 곳으로 갑니다. 구두를 닦는데 자꾸 옛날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새 운동화를 사주지 못해서 그냥 있던 신발을 깨끗이 닦아 신겼던 일. 아이는 아무 말 없이 씩씩하게 학교에 갔습니다. 중학교 때 친구들은 다 비싼 운동화를 신는데 우리 지연이만 시장에서 산 10,000원짜리 신발을 신었습니다. 아이가 한 번도 투정 부린 적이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대학 입시를 앞두고 학원비를 아끼려고 혼자 공부하던 아이. 새벽에 일어나 보면 불 켜진 방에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대학 졸업식 날 처음으로 제대로 된 구두를 사줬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제일 좋은 구두를 골라줬습니다. 아빠 비싸요. 이거 말고 다른 걸로. 괜찮아. 내가 이제 어엿한 사회인이 됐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이가 그 구두를 신고 활짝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헝겊으로 구두를 닦는데 손이 자꾸 떨렸습니다. 이 구두를 신고 저 아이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구나. 기쁜 일입니다. 당연히 기쁜 일입니다. 딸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구두를 닦으면서 문득 아내 생각이 났습니다. 아내는 지연이가 5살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교통사고였습니다. 갑작스러웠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아버지이자 어머니가 되어야 했습니다. 공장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아이 밥을 챙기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했습니다. 아이가 학교 다녀오면 같이 숙제를 했습니다. 아이가 아프면 밤새 간호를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남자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게 얼마나 막막한 일인지. 그래도 버텼습니다. 지연이 때문에 버텼습니다. 지연이 엄마, 내가 잘 키울게. 걱정하지 마. 매일 밤 아내 사진 앞에서 그렇게 속삭였습니다. 구두를 닦으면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헝겊이 젖었습니다. 미안해, 지연아. 아빠가 너한테 많이 못해줬어. 더 좋은 옷을 사주지 못했습니다. 더 좋은 음식을 먹이지 못했습니다. 더 좋은 학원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이 해외여행 갈 때 우리는 근처 바닷가에 갔습니다. 친구들이 최신 핸드폰을 살 때 우리는 몇 년 된 걸 썼습니다. 친구들이 명품 가방을 멜 때 우리 지연이는 시장 가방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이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아빠 괜찮아요. 난 이게 좋아요. 항상 그렇게 말했습니다. 구두를 계속 닦았습니다. 정갈하게 정성스럽게 이 구두만큼은 완벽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오늘만큼은 우리 딸이 제일 빛났으면 좋겠어. 구두의 앞부분을 닦고 뒷부분을 닦고 옆부분을 닦았습니다.
구두끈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닦았습니다. 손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게 아버지가 딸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일 같았으니까요. 창밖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6시가 넘었나 봅니다. 구두는 이제 반짝반짝 빛이 났습니다. 처음 샀을 때보다 더 깨끗해 보였습니다. 구두를 내려놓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이 구두를 신고 내가 버진로드를 걷는구나. 상상이 되었습니다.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이 구두를 신고 내 팔을 잡고 걸어가는 딸의 모습, 그리고 그 끝에서 딸을 다른 남자에게 건네주는 내 모습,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고백하자면 처음에는 반대했습니다. 딸이 남자친구를 데려왔을 때 솔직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니, 누가 와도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겁니다. 아빠, 소개할 사람이 있어요. 설레는 얼굴로 말하는 딸을 보며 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직 안 돼. 너는 아직 어려. 30살이 넘었는데도 내 눈에는 여전히 5살짜리 아이였습니다. 예비사위는 괜찮은 청년이었습니다. 직장도 다니고 성실하고 딸을 진심으로 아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자꾸 트집을 잡았습니다. 너 우리 지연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네, 아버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 최선으로는 안 돼. 우리 지연이는, 우리 지연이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딸이 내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저 행복해요. 진짜예요. 딸의 눈을 보니 알 수 있었습니다. 진심이라는 걸. 그제야 손을 놓았습니다. 마음을 놓았습니다. 구두를 다시 들어 올렸습니다. 햇빛에 비춰보니 정말 깨끗했습니다. 잘했다. 이 정도면 됐어. 구두를 내려놓으려는데 방문이 열렸습니다. 아빠, 지연이었습니다. 잠옷 차림에 머리가 헝클어진 모습. 왜 벌써 일어났어? 오늘 좀 쉬어야지. 아빠야말로. 뭐 하세요? 딸이 내 손에 든 구두를 봤습니다. 아, 이거. 내 구두 좀 닦고 있었어. 오늘 날씨가 좋다던데 깨끗해야지. 딸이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내 옆에 앉았습니다.
둘은 아무 말 없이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아빠, 응? 고생 많으셨어요. 뭔 소리야? 고생은 무슨. 아니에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 없이 아빠 혼자 나를 키우느라 얼마나 힘드셨어요. 나 다 알아요. 뭘 알아? 너는 아무것도 몰라. 알아요. 아빠가 밤마다 한숨 쉬는 거, 월급날 되면 통장 보며 고민하는 거, 내가 뭘 갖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든 사주려고 애쓰는 거, 다 알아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참으려 했는데 참을 수 없었습니다. 미안해, 지연아. 아빠가 더 잘해줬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아빠예요. 딸이 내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덕분에 나는 행복했어요. 돈이 없어도 엄마가 없어도 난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아이였어요. 그래도 없어요. 아빠가 해준 게 너무 많아요. 사랑받고 자란 거, 그게 제일 큰 선물이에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다가 딸이 구두를 집어들었습니다. 우와, 반짝반짝하다. 아빠가 닦아주셨어요? 응. 오늘 중요한 날인데 깨끗해야지. 고마워요, 아빠. 딸이 구두를 신어봤습니다. 딱 맞았습니다. 어때? 완벽해요. 딸이 일어나서 몇 걸음 걸어봤습니다. 마치 패션쇼 모델처럼 천천히 걸었습니다. 어때요, 아빠? 예뻐요? 예쁘지. 우리 딸이 제일 예쁘지. 딸이 빙그르르 돌았습니다. 아직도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그때 딸이 내 앞에 섰습니다. 아빠. 응? 오늘 버진로드 걸을 때 아빠 손 꼭 잡을게요. 당연하지. 그리고 중간에 아빠한테 할 말이 있어요. 뭔데? 비밀이에요. 오늘 들으면 알아요. 딸이 장난스럽게 웃었습니다. 알았어. 기대할게. 근데 아빠 울면 안 돼요. 약속해요. 야, 아빠가 왜 울어? 안 울어. 거짓말. 아빠 벌써 눈 빨개졌잖아요. 이건 먼지 들어가서 그래. 새벽에 무슨 먼지예요. 둘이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웃었습니다. 결혼식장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나는 대기실에서 턱시도를 입고 앉아 있었습니다. 턱시도는 빌린 것이었습니다.
평생 처음 입어보는 옷이었습니다. 어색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신부 아버님, 준비되셨습니까? 식장 직원이 물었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대기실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딸이 들어왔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딸, 화장을 한 딸, 머리를 곱게 올린 딸, 그리고 내가 닦아준 하얀 구두를 신은 딸. 아빠 어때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냥 눈물이 났습니다. 예쁘다, 지연아. 정말, 정말 예쁘다. 딸이 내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내 팔을 잡았습니다. 아빠 가요. 그래, 가자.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바그너의 결혼행진곡. 식장 문이 열렸습니다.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나는 딸의 팔을 잡고 천천히 걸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길이 끝나면 딸을 놓아줘야 한다고. 이제는 내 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품으로 가야 한다고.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버진로드 중간쯤 왔을 때 딸이 작게 속삭였습니다. 아빠, 아까 할 말 있다고 했죠? 응. 들을래요? 그래. 딸이 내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그 순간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참으려 했습니다. 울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안 되었습니다. 나도 사랑한다, 지연아. 정말, 정말 사랑한다. 딸도 울었습니다. 둘이 울면서 걸었습니다. 사람들도 울었습니다. 손수건으로 눈을 닦는 하객들이 보였습니다. 드디어 끝에 도착했습니다. 예비 사위가 서 있었습니다. 긴장한 얼굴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예비 사위의 손을 잡았습니다. 딸의 손을 그의 손에 얹었습니다. 부탁합니다. 우리 딸, 우리 지연이 잘 부탁합니다. 네, 아버님. 꼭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젊은이의 눈이 진지했습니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잘 부탁해요. 그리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딸을 바라봤습니다. 신랑 신부가 절을 했습니다. 하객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모든 게 꿈 같았습니다. 이게 정말 현실인가? 손을 꼬집어 봤습니다. 아팠습니다.
현실이었습니다. 식이 끝나고 폐백실로 갔습니다. 딸이 한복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빨간 한복이 잘 어울렸습니다. 폐백을 드리고 절을 했습니다. 큰 절 올리겠습니다. 딸이 나에게 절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눈물이 또 났습니다. 오늘 몇 번째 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잘 살아라, 지연아. 행복하게 살아라. 네, 아빠. 자주 올게요. 그래, 자주 와라. 딸이 일어나서 나를 안았습니다. 사랑해요, 아빠. 나도 사랑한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습니다. 텅 빈 집이었습니다. 딸의 방 문을 열었습니다. 정리된 방. 하지만 딸이 없는 방. 책상에 앉았습니다. 딸이 공부하던 책상이었습니다. 서랍을 열었습니다. 옛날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어린 지연이 사진, 초등학교 입학식 사진, 중학교 수학여행 사진, 고등학교 졸업식 사진, 대학교 졸업식 사진, 그리고 오늘 결혼식 사진. 사진을 보며 웃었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잘 컸다, 지연아. 정말 잘 컸어. 책상 위에 편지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봉투에 아빠에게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편지를 열었습니다. 아빠, 오늘 행복했어요. 아빠 덕분에 행복했어요. 아빠는 모르시겠지만 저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딸이었어요. 엄마가 없어도 돈이 없어도 저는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아빠가 있었으니까요. 아빠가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거 알아요. 아빠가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일하는 거 알아요. 아빠가 아파도 참고 일하는 거 알아요. 다 나 때문이잖아요. 미안해요, 아빠. 그리고 고마워요. 이제 저도 가정을 꾸리게 됐어요. 아빠처럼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요. 아빠가 저를 사랑한 것처럼 제 아이들을 사랑하고 싶어요. 아빠 아프지 마세요. 이제 저 없어도 밥 잘 챙겨 드세요. 약도 잘 챙겨 드시고요. 자주 올게요. 매주 올게요. 아니, 매일 올게요. 아빠 없으면 안 돼요. 저는 평생 아빠 딸이에요. 사랑해요, 아빠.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지연이가 편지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눈물로 글씨가 번졌습니다.
고맙다, 지연아. 아빠도 사랑한다. 며칠 후 현관에서 신발 소리가 났습니다. 아빠 나왔어요. 딸의 목소리였습니다. 황급히 나가봤습니다. 지연아, 왜 왔어? 그냥요. 아빠 보고 싶어서요. 딸이 웃었습니다. 신혼여행은 다음 주에 가요. 오늘은 아빠 밥 해드리러 왔어요. 안 그래도 되는데. 아니에요. 해드리고 싶어요. 딸이 부엌으로 갔습니다. 익숙한 손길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거실에 앉아서 딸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결혼했어도 여전히 우리 딸이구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딸이 물었습니다. 아빠, 제 구두 아직 있어요? 응. 결혼식 때 신었던 거? 네. 당연히 있지. 왜? 그냥요. 아빠가 닦아주신 거라서 평생 간직할 거예요. 아빠의 사랑이 담긴 구두니까요. 딸이 환하게 웃었습니다. 나도 웃었습니다. 그날 새벽 딸의 구두를 닦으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딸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돈을 많이 벌어주는 거? 좋은 집을 마련해주는 거? 비싼 것들을 사주는 거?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곁에서 지켜보는 것, 필요할 때 손 내밀어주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딸의 구두를 닦으며 나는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당신, 우리 지연이 좀 봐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지연이 잘 키웠지? 자랑스럽지? 바람이 불었습니다. 창문 틈으로 들어온 바람이 내 뺨을 스쳤습니다. 마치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오늘도 나는 삽니다. 딸 없는 빈집에서 혼자 삽니다. 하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딸이 자주 옵니다. 사위도 함께 옵니다. 밥을 해주고 청소를 해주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이게 아버지의 행복이구나 깨달았습니다. 딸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합니다. 딸이 웃으면 나도 웃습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어제도 딸이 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아빠, 좋은 소식 있어요. 뭔데? 비밀이에요. 나중에 알려줄게요. 또 비밀이야? 네, 히히. 딸이 장난스럽게 웃었습니다. 무슨 소식일까요? 좋은 소식이라니 궁금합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딸이 알려주고 싶을 때 알려주겠지요. 기다리는 것도 행복입니다.
딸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입니다. 오늘 아침 나는 또 구두를 닦았습니다. 내 구두를 닦았습니다. 딸이 올 때를 대비해서 항상 깨끗하게 해두려고요. 정갈하게, 정성스럽게, 딸에게 닦아준 그날처럼 사랑을 담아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